뒤에 뒤에 이쪽으로 나오지. 저희가 봐야 되니까 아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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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
아예 여기 칸이 심판석이라.
아, 그래?
아니 거기서만 해도
제가
예, 예.
뒤로 조금만.
예.
아버님 뒤에서만 해.
예, 예.
재윤아 바로 바짝 붙어야 돼. 근데 아까처럼 킥 안 나오게. 오늘 바로.
아 앞으로 드리블.
끝까지. Good! Nice 윤재. 에이 동인아 동인아.
앞으로 해야지 뭐 한 거야?
동인아 누구 숨는다.
또 하지 마.
아 준비. 아니 침착하게 하프라인 뒤에서.
재현이 일로 와. 재현이.
계속 눈에만 담아놔. 눈에만 담아놔.
준비해라. 온다. 반응.
침착. 패스. 빨리 내려. 얘들아 뒤로 좀 물러. 얘들아 뒤로 물러. 얘들아 충아 더 뒤로 물러. 유나 유대야 똑같아 또 바짝 아빠 킥 안 나오게.
야, 헌이 내려. 헌이 내려.
앞으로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재현아. 아, 붙어. 아빠 밀어줘.
돌아 앞으로 해 진짜야.
바짝.
배운 거 배운 거 그렇지. 또 배운 거.
Good. 침착.
재현이도 올라가. 재현이 도와줘.
얘들아 충아 아예 더 뒤로 가. 얘들아 더 뒤로 가자.
진짜야 발 때려. 기다려 좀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재현이 골대 앞에 가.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어 미안 미안 잠깐만.
어, 저 골대 앞으로 가라. 헌이 아 지원이 내려. 헌이 골대 앞으로.
지현이 스톱. 지현이 스톱.
침착 숨는 사람 불러봐 재윤아.
지현이 공 봐야지, 지현이.
숨는 사람 계속 봐.
야 지원이가 쳐. 아니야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아니야
지현이가 차, 지현이가.
아 나와 뒤로
아니야,
바로 때려 바로 때려
가라니까.
지현이가 차.
때려 아니야 아니야 지원이 나와 지금 나오라고. 바로 때려.
침착. Good.
헌이 내려와. 박환 박환.
아이나 던져줘야 돼.
야, 야 이거 던지는 거냐 앞으로 나가.
던져줘야 돼.
재현아 앞으로 가.
편하게.
다 뺏어라 이거.
패스. 나이스 패스. 침착.
알아, 진짜야.
오케이 괜찮아.
가라 이거. 준비 준비.
지현이 준비.
아이나 킥 말고.
들어.
해, 해, 해.
예, 잘해서 충암 동준 또 많이 물르자. 자, 자, 천천히 괜찮아.
진서!
아니야, 빨리.
내려오지 마!
가 이거. 걸렸다.
가자. 자,
진사 내려오지 마. 거기서 뺏어. 와 이거.
또 빨리 벌려. Good. 패스. 침착.
형이 어디가 있어?
네, 재현, 네가 압박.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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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해! 해! 빠르게! 빠르게! 좋아, 또! 또! 머리 가야 돼!
재훈. 나이스, 잘했어.
공민정 일로 와!
중앙 또 많이 물르자. 동준아, 동민아, 더 많이 물러, 더 많이. 킥 올 수도 있어. 윤재야, 재윤이 거기서 압박. 거기서 수비수잖아. 윤재랑 재윤이가. 가라, 윤재야, 재윤아, 찾아봐.
줘!
빨리.
좋아!
지원아 모아 모아.
여기서 지금.
모아.
가자. 옳지. 재현이 잘한다. 패스. 끝까지 해라, 끝까지. 옳지. 원아 끝까지.
이제 치고 들어가. 지원아 몰아 몰아.
그렇지.
몰아.
그렇지.
그렇지 막아.
그렇지.
잘했어 이지원.
진서 가! 진서 가라고!
가 가. 지원아 올려. 지원아 올려.
진서 빨리 와! 볼, 볼, 지현이 볼!
지원이 골.
하나 화이팅. 아 잘하고 있어. 힘드네.
지원아 올라가. 좋아 좋아. 지원아 내려오라고 소리쳐.
원아 내려와, 내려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지원아 가. 좋아 좋아. 지원아. 이지원 거기서 서.
킥, 킥. 에이, 얘들아, 단점이야. 윤재야. 어, 밀어주고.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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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이. 야, 진짜 일로 와. 선임, 지현이 일로 와. 골대 안에 다 들어가. 빨리 들어가. 박관! 골대 안에 들어가. 골대 안에 들어가. 골대 안에 들어가.
용현 라인에다 놓고 라인.
골대 안에 들어가. 이재현, 골대 안에 들어가. 그렇지. 야, 야, 둘, 둘, 재현이. 민준! 배민준 한 발 앞으로 나와. 나와, 한 발 앞으로.
앞으로 나와.
나와.
이지원 앞으로 나와.
나와. 더 더, 스톱.
이지원 앞으로 나 조금 앞으로
거기 서 있어. 아, 왜, 아, 왜, 왜, 왜? 5m가 이렇게 넓어? 가! 재준! 야, 박환! 앞에 쓰라고, 앞에!
지원아.
그렇지, 거기!
얘기해줘. 형님 형이라.
배민준 준비!
좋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아, 진석, 진석, 민준아!
자신 있게 올라와 괜찮아.
지원아 사람 잡으라 얘기해.
아, 재현이! 재현이 사람 잡아! 건이! 박환! 사람!
아, 나이스.
박환! 사람!
빨리 와 빨리 와.
끝까지 끝까지.
해! 앞으로! 나가, 진석! 해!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지원이 해.
잡아, 잡아! 멀리!
달라야지 달라야지.
아, 지현이 거기서! 이지원! 이지원! 거기 있으라 올려! 아, 올려! 이지원! 아, 박환! 올려, 일로 와! 아, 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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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알, 내알 고.
그러니까 게임 못 뛰는 거야. 가만히 있어. 지현이, 지현이 여기서, 지현이 여기서. 일로 와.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원이. 가, 지현이. 지현이 준비.
전이 끝까지 끝까지 재현이 끝까지.
가, 앞으로. 해. 가, 진짜 가라고.
가, 가, 가.
진서. 가라, 진서 가.
가라 가라 가라.
지원이 거.
가.
나이스.
가. 원이 내려와.
지원. 지원 공 봐 공.
코나 끝까지.
바짝. 그렇지.
옳지.
헤이.
진서, 진서.
예, 주영 다 했어. 또 빨리.
아, 민준이 차.
이지원 한번 올라가봐.
아, 진서 올라가. 진서 올라가. 지원 있어. 민준이가 차. 골대로.
대민준 뛰어요.
파워슈대.
백발로.
아빠 가져 괜찮아.
허니, 허니 내려와야지. 일로 빨리.
지원아 사람 잡으라고 얘기해야지.
아니, 지원이 내려. 지원이 내려. 지원이 내려.
좋아 좋아 좋아.
진서야, 내려가지 말라. 올라가.
사람 잡아.
허니.
야, 공간으로 움직여.
배민준 골대! 배민준 나와 나와 헌 나와 헌 나와 나와 헌이 야 박헌 빨리 안 나와?
나와! 한명 나와!
빨리 나와야지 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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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수비 책임져야 돼 너가 알겠어? 지원이 이지원 이지원이 더 올라와 가운데로 민수아 빨리 줘 빨리 잘 잡, 잡아놔 앞으로 길게 앞으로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해.
지현아 올라가봐.
해봐 해봐 적극적으로.
공 달라고.
야, 공간으로 움직여야지, 공간으로.
천천히.
공간으로, 윤재야. 그렇지. 그렇지.
어이.
미안하다고 해줘, 윤재야.
준이가 차
어, 킵해.
진서
지현이 받아, 받아. 해, 해.
오케이.
지원 나가.
지원아 올라와! 지원아 올라오라고! 아 이지원! 가운데 올라와! 이재현 올라가! 가운데! 허니! 허니 갖고 와 갖고 와! 드리블 드리블!
앞으로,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지원아 달라, 공 달라.
드리블 알아!
공.
어, 뻥차.
지원이 드리블해!
뻥, 뻥, 하나.
어, 좋아. 재현이 나이스.
하나! 박헌! 드리블 하라면 안 들려!
빨리 해, 빨리 해. 지원아, 봐, 공 봐. 그렇지.
재밌게. 뛰어야지, 뛰어. 뛰어. 어차피 올라간다.
앞에 잡아줘.
잡아줘. 어, 어. 잡아. 어, 나도, 나도, 나도.
자, 앞에 줘.
집중해, 집중. 앞으로. 재현이, 재현이.